오늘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두 번째 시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마태복음 강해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이 어떻게 시작되었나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를 말씀하면서 구약에 나오는 두 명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다윗을 언급하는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들은 하나님께서 구약 시대에 언약을 주신, 특별히 메시아 언약을 주신 대표적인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그를 부르셨을 때 그의 씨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언급되어지고 있는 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의 왕권을 계승할 영원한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2절부터 쭉 연결해서 예수님의 족보를 소개하고 있죠. 그런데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거룩하신 그 족보 속에 여러분 5명의 여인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다말, 5절에 라합과 룻, 6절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말하죠. 그리고 16절에 마리아. 여러분, 이들은 다 나라가 다르고 신분이 다르고 혈통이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예수님의 족보 안에 들어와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들은 믿음으로 살았던 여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많이 가졌던 적게 가졌던, 그 사람이 세상의 지위가 높던 아니면 높지 않던 상관없이 주님 안에서는 믿음으로 살 때 그 사람이 우리 주님이 축복하시는 축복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어떤 세상적인 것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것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고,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되어진 본문의 말씀입니다. 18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자, 여러분 여기 먼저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다른 사람들이 약혼하는 것, 여러분 사람들과 별 특별한 차이가 없습니다. 특히 당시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결혼을 할 때에 크게 두 단계로 나누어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약혼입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전혀 다른 환경과 또 문화적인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결혼 적령기가 되었을 때 서로 마음이 맞고 서로 마음의 끌림이 있어서 이제 결혼할 시기가 되었을 때 그들은 랍비와 여러 사람들 앞에서 서약을 하면서 약혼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약혼이 이루어지게 되면 일단 법적으로는 부부가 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남편, 아내라고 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있는데요. 바로 결혼하는 단계입니다. 약혼을 하고 난 다음에 바로 함께 동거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약속한 기간이 있습니다. 그 기간을 보내고 나면 이제 결혼식을 거행하게 되어지는데요. 이때 신랑이 신부의 집에 가서 그 신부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동거하면서 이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관례에 따라서 마리아와 요셉은 먼저 약혼을 한 상태입니다. 약혼을 했지만 그러나 법적으로는 어떻다고요? 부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가 아직 덜 된 거죠. 함께 동거하게 되어지는 결혼 상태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누구든지 서로 좋아하는 사이에 이루어질 수 있는 관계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예수님의 탄생 사건에 있어서 일반 사람들과 차이가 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이어서 나오죠. 약혼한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잉태를 하게 되었다. 임신을 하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18절 하반절에 보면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가정에 자녀가 태어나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잉태가 됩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있죠, 그죠? 서로 아이를 낳아주는 어머니가 있고 그 아이를 낳게 하기 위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동거함으로 인하여서 아내가 잉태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지금 이 탄생 사건에 있어서의 그 잉태의 사건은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게 된 동기는 바로 마리아의 육신을 통해서 태어났지만 그 잉태의 과정은 어떻습니까? 사람에 의해서, 요셉에 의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에 고백하고 있듯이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과연 가능한 일인가? 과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여러분 이것을 믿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세상적인 과학적인 사고를 가지고는요, 아무리 풀어보려고 해도 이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를 여러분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풀어낼 수 있는 열쇠는 뭐죠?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를 아는 것은 믿음의 문제이고 믿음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사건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이성으로 이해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어떤 면에 보면 창세기 1장 1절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마지막 절까지 이루어지는 모든 성경의 이야기들은요, 믿음의 관점으로 볼 때만 이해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창세기 1장 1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것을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건을 세상 사람들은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믿습니다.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사건을 여러분 믿으시나요? 아멘. 예, 안 믿는 분은 이 자리에 아무도 없습니다. 다 저와 여러분은 그 창조의 비밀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스토리는요, 믿음의 세계에서만 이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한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떤 분의 소개로 잠시, 뭐 오래 만난 건 아닙니다. 잠시 만나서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분은 부동산을 운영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면 매일같이 성경을 읽어요. 매일같이 성경을 펼쳐놓고 성경을 읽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적어도 한 몇십 독을 성경을 다 여러분 읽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교회를 안 나와요. 희한하죠? 근데 그분은 아니 어떻게 교회를 안 나오시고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그랬더니 성경 속에 부동산이 들어있대요. 성경을 다 펼쳐 읽으면 그 속에서 땅에 대한 놀라운 그런 여러분 지혜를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실제로 또 여러 지역에 이 부동산과 관련되어진 그 일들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성경을 펼쳐 읽다 보면 뭐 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게 지혜를 얻어서 이렇게 부동산을 경영하니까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 맛을 알고 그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매일같이 빠뜨리지 않고 성경을 읽는데요. 혹시 여러분 부동산에 관심 있습니까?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이분의 문제가 뭐예요? 예, 성경에서 부동산에 관한 지혜를 얻고 나름대로 뭐 거기에서 놀라운 것들을 발견했지만 성경에 대한 믿음은 없어요. 그래서 교회 나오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유 참 사장님은 꼭 예수 믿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언젠가 때가 되면 안 나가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특이한 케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다고, 성경책을 가지고 다닌다고 성경을 온전히 믿는 것 아니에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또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어진 사건을 우리가 믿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경은요, 믿음으로 해석해내는 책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펼쳐 읽을 때마다 우리의 영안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그 말씀대로 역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잉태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인성을 가지고 이 땅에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태어나기 때문에 인성을 가져서 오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이 말은 바로 신성을 가지고 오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인성과 신성이 함께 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 하면은요, 인류를 구원하실 조건은 바로 죄 없으신 인간의 몸을 입으신 우리 하나님만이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은요, 세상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도 이게 이해가 되지를 않았어요. 약혼해서 이제 결혼하여 동거하기 전까지 이제 준비하고 있는 그때에 이 사건이 벌어진 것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요셉의 입장에서 얼마나 참 당황스럽고 얼마나 참 부끄럽기도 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그런 갈등을 겪고 고민하고 있는 요셉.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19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자, 여러분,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어진 사람이다 라는 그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약혼을 했지만 아직 동거하기 전에 지금 마리아가 아이를 임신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결혼하지 않고 약혼한 여인이 임신을 했다. 이것은요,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셉이 다른 사람들에게 지금 나와 약혼한 여인 마리아가 지금 임신을 했다, 나와 상관없이 임신을 했다. 여러분, 그 입만 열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마리아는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여러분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셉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의로운 사람이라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마무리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에도 보면은요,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자, 여러분, 요셉은 참 지혜롭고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배울 점이 있죠.
요셉은 다급한 상황에서 또 여러 가지 지금 예상하지 못한 그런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 속에서 결코 요셉은 감정적으로 이 문제를 처리하지 않습니다. 흥분되어져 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동거하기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그렇게 하고는 이 문제를 막 떠벌려 가지고는 마리아의 입장을 곤란하게 만들고, 그래서 부추겨 가지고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입소문이 나서 그 말거리가 되도록 그렇게 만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조용히 그 일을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하고 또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에는 반드시 때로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경영하는 사업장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 공동체 안에도요, 때로는 이게 나와 다른 입장과 견해와 여러 가지 상황의 관점을 가진 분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때로는 갈등을 겪고 때로는 어떤 문제 소지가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는 이 요셉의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 일을 깊이 기도하면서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은요, 우리는 충동적이고 감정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막 이 충동적인 생각들이 불쑥 일어나가지고 말부터 먼저 내뱉고 난 다음에 수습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말을 내뱉고 난 다음에 수습하려고 한다면 더욱더 힘든 상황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공동체 안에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는요, 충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생각하고 지혜를 얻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또 누군가가 약점이 보이고 누군가의 어떤 모난 부분이 보일 때, 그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번 따라합니다. 충분히 기도하자. 여러분, 하나님은 상대방의 누군가의 약점이 보이고 부족함이 보일 때는요, 나로 하여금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입니다. 하나님, 우리 저 집사님, 저 성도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 안에 잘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 가운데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있잖아요, 그죠? 내가 막 그 문제를 막 들추어내 가지고요, 부스럼이 더 그냥 심해지게 만들면은요, 공동체는 와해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이었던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충분히 기도하고 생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는 실수하지 않고 은혜로운 공동체로 더욱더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셉은 지금 고민 속에 있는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나? 조용히 지금 이 문제를 풀고 그냥 없었던 일로 그냥 조용히 무마시키려고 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요셉의 꿈속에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는 요셉에게 가르쳐서 다윗의 자손으로라고 부르면서 여러분, 이 요셉이 다윗의 혈통으로 바로 그리스도가 나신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자, 20절입니다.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여러분, 요셉의 고민 속에 이 문제를 그냥 조용히 그냥 없던 일로, 그리고는 마리아를 그냥 조용히 그냥 이제는 그 관계를 정리하려고 하는 바로 그 순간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서 요셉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일임을 알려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리아와 요셉은 첫 성탄의 비밀을 간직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첫 성탄의 신비를 간직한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쓰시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탄생하신 예수님이 그의 이름 속에 앞으로 어떤 일을 이루실 것인가에 대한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구원자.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셔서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이 땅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여러분, 동정녀 바로 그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서 여러분 탄생하게 되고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선지자를 통하여 이미 말씀하셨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우리 22절 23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구약에 예언하셨던 이사야 7장 14절에 예언하셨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그 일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예수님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무엇이라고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 우리의 아픔, 우리의 눈물 주님이 당하셨습니다. 그러기에 그 주님이 우리의 아픔과 눈물과 고통을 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때를 따라 우리 가운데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믿는 구원자 예수님이 임마누엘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 하신 이 놀라운 사건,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믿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은 예수님의 탄생의 비밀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그는 여러분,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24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여러분, 요셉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그 주의 사자가 분부한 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는 그 아내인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자, 여러분 놀랍죠? 놀랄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조금 전만 하더라도 어때요? 요셉은 어떤 마음의 각오를 가지고 있었죠? 마리아와 헤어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끊고 조용히 없던 일로 지금 정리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그에게 깨닫게 하여 주셨을 때 그 마리아가 잉태하고 있는 그 아이가 바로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이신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에게 알려주었을 때 여러분, 요셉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 자신의 모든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여러분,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는 내 뜻에 초점을 맞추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게 은혜 받은 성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연륜이 깊어가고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내 뜻대로가 아니라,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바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때 우리는 더 큰 은혜를 경험하는 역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정말 사실은 인간적으로 보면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 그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25절을 보세요. 아들을 낳기까지 뭐하지 않았어요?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아내로 그렇지 않아도 지금 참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마리아가 동침도 안 했는데 아이를 임신을 했어요. 그리고는 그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낳기까지 여러분, 이 요셉은 동침하지 아니합니다. 여러분, 어떤 면에 보면 인간의 모든 생각과 정욕을 내려놓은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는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그가 선택합니다. 그 일로 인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는 역사가 나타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했다면, 충성하기로 결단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거룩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님 앞에 끝까지 충성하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